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한 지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때 불렀던 찬송이 떠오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겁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이 찬송 부르면서 주님 보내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겠다라고 호언장담했던, 호기 넘쳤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때만 해도 얼마나 열심히였는지 모릅니다. 교회 생활도 예배도 당시에는 중고등부 혹은 청년부 시절이었으니 어, 교회 많은 활동들에도 열심히였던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어디든지 가겠다 호언장담했는데, 그런데 정작 주님께서는 어디도 보내지 않으시더라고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지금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랜 세월이 지난 분도 계실 것이고 엊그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큰 제국의 왕자로 살았던 이방인이 있습니다. 그 이방인은 왕자로서 잘 성장했고 이제 힘도 있었고 권력도 열정도 그리고 동족을 돌아볼 긍휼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호기롭게 시작했던 동포를 구하고자 했던 일이 화근이 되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먼 광야, 그는 거기서 정착했고 어느덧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 제국의 왕자로 살았던 사십여 년의 세월, 그리고 그 이후 평범한, 아니 볼품없는, 보잘것없는 양치기로 살았던 이후의 사십 년의 인생, 팔십 년의 생을 돌아보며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의 목적에 대해, 이유에 대해 고민하곤 합니다. 그 가장 첫 번째 고민은 사춘기 시절에 고상하고 높은 이상에 대한 생각이 가장 먼저 시작되겠죠. 그러다가 경쟁사회에 접어들어 나의 스펙, 능력, 실력, 외모 이런 것들에 집착하는 삶을 살다 모든 것이 돈으로 귀결되는, 돈의 가치를 최고로 여기는 삶을, 생각을 하며 거의 대부분 그렇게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도 우리에게 익히 알려진 바로는 그들도 명예욕, 권력욕, 물질욕에 사로잡힌 그저 평범한 범인들에 불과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은 도대체 누가 크냐라는 다툼으로 시작됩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바는 그것이죠. 나중에 예수께서 왕으로 등극하시면 도대체 누가 영의정이 되고 누가 우의정, 좌의정이 되는지 그것에 관심한 제자들이 다투었을 것이다. 이것이 우리가 아는 바의 전부입니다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다 보니 제자들의 다툼이 그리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십사 절의 말씀이 대단히 어, 이채롭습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이 짧은 말씀 속에 등장하는 누가 크냐에 집중했던 어, 이제까지의 관심에서 이십사 절 누가 크냐 하는 라는 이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단어가 그저 문장을 매끄럽게 연결하기 위해 사용된 단어가 아닙니다. 누가 크냐 하는이라는 이 하는 이 말은 도케이라는 말입니다. 도케오라는 어, 단어에서 파생된 말인데요. 이것은 생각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의 다툼의 내용이 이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이, 무엇을 하는 사람이, 어떤 부류의 사람이 크냐 하는 논쟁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어떤 사람이 큰 자인가에 대해서 제자들이 논의했다는 거예요. 그 논의가 벌어지기까지에는 배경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예수께서 마지막 만찬의 식탁을 배설하셨습니다. 그 만찬 자리 마지막에 주님께서 한 말씀을 덧붙이셨죠. 너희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제자들이 못 알아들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제자들의 파장이 성경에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모른 척한 것도 아니고 깨닫지 못한 바도 아니었습니다. 이제까지 예수께서 받으실 고난에 대해 언급하셨고 그것을 흘려듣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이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으니 그들은 심히 걱정하고 궁금해했을 겁니다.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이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으며 변론했을 겁니다. 나는 아니다. 누가 뭐래도 나는 주님을 팔아넘길 만한 그런 위인이 못 된다 뿐만 아니라 무리 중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 주님께서 다니실 때마다 나를 꼭 붙들고 데리고 다니는데, 나에게는 돈궤를 맡기셨는데, 나를 부르실 때에는 간사한 것이 없도다 칭찬까지 하셨는데 내가 왜 주님을 배반하겠느냐 하며 서로 변론이, 다툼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의 다툼은 그저 예수께서 왕위에 등극하셨을 때 높은 자리 하나 얻기를 위한 자리쟁탈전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까지 주님께서 가르치셨던 그 가르침에 기초하여 도대체 주님의 나라에서 높은 것이 무엇인가에 관심이 있었고 그것을 변론하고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 제자들의 변론은 기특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높은 자리 획득하려는 권력과 명예를 쟁취하려는 다툼이었을지 모르지만 제자들은 주님의 가르침에 입각한 조금 고상한 다툼을 하고 있었던 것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거기에 찬물을 끼얹듯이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뼈가 있죠. 돌이켰다라는 말씀에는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그가 대단히 심각한 잘못을 저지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다른 형제들도 굳건하게 하라라는 말씀 속에 그 형제들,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와 별반 다를 바 없다는 뜻이죠. 그리고 하신 말씀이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부인하고 제자들은 모두 다 주님을 버리고 뿔뿔이 흩어질 것에 대한 주님의 언급하심이죠. 이 말씀에 가만히 있을 베드로가 아닙니다. 발끈했습니다. 주님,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저는 주님이 옥에 가면 옥에도, 죽으시면 그 죽는 자리까지 주님을 버리지 않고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베드로가 주님이 가는 곳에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죽는 데까지 따라가겠습니다 했던 그 각오가 그냥 한 각오였을까요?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주님 보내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겠다 다짐했던 결심과 결단과 믿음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었을까요? 이방인으로 한 나라의 왕자에까지 이르게 된 모세. 그는 젊었고 권력이 있었고 열정이 있었고 긍휼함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내 동포를, 내 민족을 돌보리라. 그 결의에 따라 그는 사람을 쳐 죽이는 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동족에 의해 고발당했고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도망자 신세에 전락해버린, 그리고도 사십여 년의 세월을 아무 쓸모없는 목자로 살아왔던 모세, 그의 각오와 결단과 결심은 무의미한 것이었을까요? 여기에서 우리가 간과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왜 나의 각오와 결단과 결심에 집착합니까? 그것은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시는가? 나의 결단과 헌신이 하나님 나라에 어떤 기여를 하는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위해 내가 무엇을 할까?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기특한 생각처럼 보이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함정이 있죠. 모든 기준이, 모든 판단의 근거가 나로 결정된다는 겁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모든 해석의 중심에는 내가 있고 모든 해석은 자기중심적일 수밖에 없죠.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구원받았을 때 고백했던 그 고백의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라는 그 고백 속에 담겨있는 진의가 무엇입니까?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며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모든 판단의 근거는, 기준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맞지 않겠습니까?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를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했던 베드로, 주님의 사랑하심을 입었던 요한, 그 속에는 간사한 것이 없다 칭찬받았던 바돌로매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모든 행적과 역사와 순종과 믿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그 존재가 주님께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를 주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주님께서는 분명히 언급하셨죠. 제자들 모두가 주님을 버리고 도망갈 것이고 심지어 베드로는 부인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 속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제자들이 주님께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절을 봉독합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여러분, 제자들의 존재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훗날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교회를 세우고 그들의 입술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고 뭇 사람들이 복음의 소식을 전해들은 물론 중요한 의의를 갖고 있습니다만, 제자들의 존재 목적이 오늘 이 짧은 한 말씀 속에 너무나 감사한 은혜로 묵상이 되었습니다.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이다. 제자들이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의 모든 시험 가운데 함께한 그것만으로 제자들은 존재 의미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은 나의 스펙을 요구합니다. 나의 경력과 능력과 재능과 외모와 돈과 학벌과 권력과 인기를 두고 평가합니다. 그런데 주님께는 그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 의미가 있는 것은 그가 나와 함께 하는가 오직 이 한 가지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오해하는 것이 있죠. 그 뜨거웠던 어디든지 가겠다라던 결단과 각오가 다 타버리고 재가 된 것 같은, 돌이켜보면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혹시 낙심하며 실망하며 좌절하고 계십니까? 나의 결단과 헌신과 열정이 없으면 주님께 있어서 나의 존재 의미는 무색해지는 것일까요? 그리스도인의 성도의 존재 이유는 단 한 가지뿐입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세요. 주님께서 우리가 무슨 대단한 일을 하고 나서 주님께 그것을 내어드려야 기뻐하실 것 같으십니까? 주님은 그 현장에 우리가 있는 것을 원하실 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고 싶어 하십니다. 당신의 위대하심을, 크심을, 사랑이 많으심을, 전능하심을 그 자녀들에게 입증해 보이시는 것이 하나님의 즐거움이자 자랑이란 말이에요. 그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열정이 오히려 주님의 놀라운 행하심에 방해가 되지 않을까요? 어쩌면 그래서 우리에게 거기까지 이르는 고난이, 역경이, 슬픔이, 어려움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바울에게는 주님을 박해했던 슬픈 상처가 남아있죠. 베드로에게는 주님을 부인했던 씻을 수 없는 과오가 새겨져 있습니다. 제자들 역시 주님을 모두 버리고 도망친 돌이킬 수 없는 아픈 상처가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님께 누가 되었습니까? 그것이 오히려 주님께 영광이 되었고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를 입증하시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호언장담했던, 호기롭게 나섰던 주님 앞에서의 각오가 형체도 남아있지 못한 그런 연약함 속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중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여러 국민학교에서 아이들이 몰려들어 중학생이 되었으니 전혀 낯선 얼굴이 훨씬 더 많았던 시절입니다. 그 시절 한 친구를 알게 되었습니다. 기타도 잘 쳤고 얼굴도 잘생겼고 부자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 집에 놀러가서 친구의 집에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참 좋고 즐거웠던 때였습니다. 그때 작은 소망 하나가 있었죠. 친구 데리고 교회 가면 좋겠다. 기타도 배우고 같이 놀면 너무나 좋겠다 싶었던 그 시절의 바람과 기억 속에 주님께 몰래 기도도 드렸습니다. 세월은 지났고 오래전 기억 속에 잊혔던 친구가 그런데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우연히 그 영상 속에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좋아했던 친구, 동경했던 친구가 그 영상 속에서 그런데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저 같이 손잡고 교회 가면 좋겠다 싶었던 친구가 한 번이라도 좋으니 언제라도 한번 교회 가서 예배드리면 좋겠다, 놀았으면 좋겠다 싶었던 친구가 영상 속에 설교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이루 형언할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열심히 기도했던 것도 아니고 지나가는 마음으로 잠시 했던 그 기도가 주님께 들렸나 봅니다. 여러분, 영상을 보며 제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내가 열심히 헌신하고 노력하고 결단하는 각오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었다? 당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이렇게 운행하시는구나. 그리고 그 누구보다 주님의 분명한 증인이 되었습니다. 누군가를 증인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제 자신이 증인이 되었다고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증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부르심의 증인이 되지 않을 수 없었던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저와 여러분의 존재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어떤 목적으로, 어떤 이유로 우리를 부르셔서 여기에 이르게 하셨을까요? 나의 거창한 순종이나 헌신이 목적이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어떤 후회하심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존재의 이유는 주님과 함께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의 현장에, 구원의 현장에 증인된 것만으로도 우리의 존재 목적은 완성되었습니다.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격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 목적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그것을 기뻐하셔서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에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기도하겠습니다.